안녕하십니까, 레벤톤입니다. 오늘은 본 마인크래프트에서 제가 아무 아이템이나 사용하거나, 아니 0.1초 안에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거나 아니면 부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이것입니다. 게임 모드 0 하면은 <laughs> 이렇게 아주 많은 토템들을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따가 하면은 라이터를 엄청나게 빨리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것도 베드락에서만 됩니다. 이거는. 아, 잠깐만, 미친. 안돼. 안 모드 제로 한 다음에, 자, 한번 다시 해보자. 이거 보세요. 이거는 뭐 그렇게 빠르지 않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됩니다. 이거는 더 빠릅니다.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방패를 0.1초 안에 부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세요. <laughs> 그냥 녹아버려 그냥 이거. 와. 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헬멧을 0.1초 안에 조지는 방법을 알려드리죠. <laughs> 이렇게 그냥 사라졌어 그냥. 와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이상 레벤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